Puncher. I don't think you have the balls. From Global Tetra.
보그맨 나쁘리 씨발. 마나 펌핑하고. 음. 여기서 그 나오면 얘기가 좀 달라요. 이 코스트 펠린 애가 나오면 얘기가 좀 다르고. 이쪽으로 가서 불 존나 아프겠다. 어? 마법. 너무합니다. 급속 쓰면 안 돼요. 아, 급속 써도 돼. 나가는 턴은 똑같을 거야. 급속 써도 맞아요. 이코 늘어났으니까 급속 써도 되겠다. 쓰자. 나가는 턴은 똑같을 거야. 급속을 쓰고 오 턴을 냅시다. 어. 다음 턴 오 턴이죠. 똑같죠 이러면. 네. 맞죠? 이러면 오 턴에 내는 거예요. 오 턴에 상거가 나가요. 이러면 이렇게 돌리는 덱이에요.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이렇게 굴려서 토큰류. 아하, 이건 두, 이건 좀 싫은데. 가자! 노래 한 곡 합시다. 지금 나오려고 해요. 아니, 안 쓸 거거든. 선 저거 왜 쓰지? 처음 알나 이거? 일도 올라가. 한, 둘, 셋, 넷, 다, 일곱. 음. 삼 터지는구나. 음. 잡는 거 맞고. 두 개를 내서 버프를 줍시다. 아, 좋아요. 음. 비가 와서. 타요님이 누구냐고요? 타요님, 타요님이죠. 머슬 아닙니다. 예. 싫어. 야포, 이제 야포도 들어있어요. 야고해요. 잔상한 톤조가 없어집니다.
그
제발 상건님! 이건 아니지, 씨발. 이거는
혁준아, 자기가 한국 올 때 컴퓨터 너네 집으로 보낸다고 했어.
뭐? 뭔 개소리야? <laughs> 뭔 개소리야 갑자기? 뭔 개소리야?
그녀는 뭐 그리 슬픈지 왜 그리 울먹이는 건지
갑자기 나한테 왜 그래 그걸?
상황.
혁준아 갑이 오면 몇 번 할 거야?
안 한다고 새끼야. 몇 번 얘기해야 돼. 아, 국밥 되게 맛있는 거지. 야, 서울에 돼지국밥 하는 데 없냐? 저 홍대에 좀 유명한 데 있는데 그거 줄 서야 된다고 하더라고. 너무 멀기도 하고.
사천에 삼백이십사 잔상일 장내는 건 개밥대가리 전사라는 증거다.
그게 아니고 제 그 상관도 맡기 싫어서 낸 것 같은데 그냥 어쩔 수 없어. 그거밖에 없었나 보지 뭐. 돼지국밥 되게 맛있는데 없냐?
혁준아, 갑이랑 대결이야.
순대국밥이랑 돼지국밥이 달라.
부럽다.
후사이 하이 나 같은 날
아저씨 어떡하죠? 이러면 안 되나요? 뭘 바란 게 아니에요. 그냥 좋은 걸 어떡해요? 아저씨 왜 안 돼요? 한 번만 더 생각해요. 그저 난 어릴 뿐이죠. 이게 그렇게 잘못인가요?
바꿨나 now go 니 니 순대국밥 별로 안 좋아해요. 돼지국밥 좋아하는데. 내장류를 별로 안 좋아해요. 국에 들어간 내장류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오케이. 밀팔인데?
나 합정역 로컬인데 옥동시기 메세나폴리스 국밥집 새로 생겼는데 가봐라. 오면 연락하고.
합정역 로컬? 합정이 어디지? 합정이 어딘지 잘 모르겠네. 쳐봐야겠다. 기다려봐요. 어디 근처냐? 합정이? 내과 명동이야. 아, 홍대 옆에 거기 되게 유명한 데 있다고 하던데. 돼지 곰탕 파는데 한 장 하루에 몇 하루에 백 그릇 한 장인가? 줄 서서 먹어야 되는데 한번 가봐야 되는데. 홍대 쪽에 맛집 많아요. 홍대 쪽하고 그쪽 합정이랑 그쪽 홍대 라인에 맛집 많아. 강동구에 많이 없어. 아예 없어. 잠실에 있긴 있는데 좀 비싸고 양식류가 많고. 음.
그래도 그리고 잠실 쪽 맛집은 줄을 너무 많이 서야 돼. 저기 매냐 하나비 이런데도 아 줄을 씨발 아우 그 아우 그 끔찍하다. 그래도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. 이거 그냥 두 번 갑시다. 상남자 특 독성 갑니다. 상남자 특 생명 갑니다. 애매한데? 어, 나쁘진 않아요. 예, 다 뚫어버려가지고 나쁘진 않은데, 예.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예. 거의 뭐 괴물이긴 하거든요. 예. 거의 괴물이에요. 매냐 하나비 괜찮아요. 여러분들 안 가신 분들 한번 가보세요. 매냐 하나비 거기가 마제 비빔소바인데 약간 뭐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? 희한한 맛이에요. 희한한 맛인데 되게 맛있어요. 제가 그때 같이 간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. 나는 괜찮은데. 음. 아예 폐 좀 빼고 싶어가지고. 영도로 끝나지? 아, 안 끝나는 거야. 개 같은 거. 어? 왜 이걸 쓰지? 이거 일이라도 돌려서 살게? 그래라. 어, 그렇습니다. 네. 이게 데미지 제만 주는 거니까. 오닉시아 들어있거든요. 예. <laughs> 저기요! 뭐 오닉시아 들어있고 다 들어가 있어요. 필드를 몇 번 클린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퀘스트 전산 이게 안 돼. 일반 전산은 어떻게든 가능할 건데 퀘전, 퀘전 이게 안 돼. 음. 그리고 저기 만푸쿤가 저기 한번 가봐야 되는데 그것도 못 갔어. 내 친구 없었겠네. 맞죠? 나도 여기 친구가 없죠. 음, 아. 하나 터지죠? 야파 터졌네.
신대방동에 있는 서일순 대구 꼭 가봐. 맛집이야.
대구집이요. 신대방동에 있는. 아, 순댓국. 순댓국은 별로. 음. 아, 잡기 좀 힘드네. 그냥 이거 상, 거인 두 개 내고. 철 없는 것도 별로 같고. 아, 철 없는 것도 별로. 이대로 종료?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? 음. 만푸쿠는 먹기 거의 불가, 맞아요. 거기 먹기 불가능해요. 예. 사람 너무 많아. 저 어떻게 잡냐, 씨발. 제목은 저거 어떻게 잡냐. 영능 안 돌린데 의의를 찾고. 이 앞으로 잡으면 되죠. 이 앞으로 잡으면 되는데, 이 앞으로 쓰고 그 다음에 영능을 쓰면은 이게 공격력으로 돌리면 이게 오가 되고 칠이 되니까 한 마리 잡고, 이거 이걸로 커트가 불가능한데 이게 좀 아쉽네. 일 등만 찾으면 되는데 찾으러 갈까요? 찾으러 갑시다. 일 등 키각이라고? 이거 오고 육이고. 아, 키각이라. 씨발 나 뭐했냐 씨발. 키각이라고?
뭐가 키각인데? 키가 아니야!
평양냉면은 먹냐? 방이역 옆에 있는 봉피양이 꿀맛이던데.
아, 키가 아니야! 키가 아닌 거 알았는데, 씨발. 아니, 키가 아닌데 억지로 키각이래! 아니, 키가 아닌 거 알았는데, 씨. 아, 씨. 모르겠다, 씨발. 뚜기 뚫었어야 됐어. 뚜기 뚫어야 돼가지고, 이게 맞긴 해. 어. 봐봐. 안 돼! 나루 형 큰일 났죠요. 나루 형 지게 생겼죠요. 음, 나루 형 지겠죠요. 음, 어느 시간 하지 뭐. 박어? 뭐? 새끼야, 뭐? 뭐? 뭐 덤비라. 방법 없죠? 아, 씨발, 형도 있어. 형 좆됐죠요, 나루야. 어. 이거 도발을 세울 건지 저거 저걸 쓸 건지 잘 모르겠는데. 아, 도발 세우네, 씨발. 아, 보자. 어? 아, 지금 안 돼. 지금 안 되고. 오케이. 고. 오케이, 고. 오케이, 고. 오케이, 고. 네가 에이비씨 공부했을 때. 따라따라따따. 나지자자체출해. 적절하구만. 그만해. 왜 그래? 응? 응? 싫어? 왜? 진행 중.
정말 듣고 싶었던 말이야. 물론 이 년 전 일이지만
손합시다. 서버가 소순이야. 영능 쓰고 싶어서 이러는 건데요. 예. 기분은 그게 아니야. 소순이구나. 이 안에 네 아픈 가슴에 묻혀 다른 누구를 생각했었죠.
끝났지요? 아니, 일 남다? 떨렸었어 그 사랑을 뭐라 왔지? 거인 같은데. 죽어 이 새끼. 죽어 갓나 새끼.
고백 히읗 히읗 트수들 단 한 명도 공감 못하는 노래 히읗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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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읗.
아니 고백을 해. 투수들도 고백을 해요. 여러분들 이상하게 보는데 투수도 고백은 다 해요. 성공을 못할 뿐이죠. 고백을 해요. 용기 있는 용기 있는 투수도 있어요. 예. 그리고 여러분들 <laughs> 죄송한데 이 중에 사귄 여친 있는 사람 되게 많아요. 죄송한데 본인만 없으신 거예요. <laughs> 진짜입니다 이거. 본인만 없으신 거예요. 예. 저도 없고, 예, 저하고. 아, 이거 지나 씨발 이걸 실수해서. 음? 내가 왜 져야 돼? 어? 내가 왜? 내가 왜 개발려야 돼? 어, 끝났네. 미안합니다. <laughs>
혁준아, 너무 없잖아.
황천 지주해버렸죠.